안녕하십니까. 자, 생애 백십삼 번째 사십일 점 일구 킬로미터 완주하기 백 미터 전입니다. 자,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 아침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. 제가 아, 마라톤 입문 이십삼 년 육 개월 이 주일 만에 생애 백십삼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완주하기 삼십 미터 전입니다. 자, 네 시간 삼십이 분 걸렸습니다. 자, 오늘 새벽에 네 시 사십일 분에 출발해서 현재 아홉 시 십사 분까지 자, 마라톤 입문 이십삼 년 육 개월 이 주일 만에 생애 백십이 번째, 백십삼 번째, 자, 백십삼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 새벽 네 시 사십일 분부터 현재 아홉 시 십삼 분까지 아, 아, 네 시간 삼십이 분 만에 생애 백십삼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. 자, 네 시 사십일 분에 출발할 때 기온은 이십일 도, 현재 아홉 시 십삼 분에 골이 날 때 기온은 아, 이십사 도입니다. 아, 마라톤을 하기에 최적의 기온이 십 도 내외인데요. 그보다는 높지만 최근에 무더위에 비하면 아, 굉장히 아, 비교적 시원한 날씨였습니다. 자, 롯데월드 타워입니다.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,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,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. 자, 제가 생애 백십삼 번째 풀코스를 완주해서 무한한 성취감, 환희, 희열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정말 <laughs> 자, 이십삼 년 육 개월 이 주일 만에 생애 백십삼 번째 풀코스 완주입니다. 화이팅! <laughs> 네 시간 삼십이 분 소요됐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